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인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이 19일 지난 2017년 주뉴질랜드 한국대사관에서 근무하던 한국 외교관 A씨가 현지 직원을 반복적으로 성추행했다는 의혹을 받는 것을 두고 같은 남자끼리는 배도 한 번씩 툭툭 치고 엉덩이도 친다고 발언해 논란이다. 정치권에서는 송 의원이 해당 사건의 가해자와 피해자가 동성이라는 이유로 성추행 의혹을 가볍게 바라보며 가해자를 옹호하고 있다는 비판이 일고 있다. 송 의원은 이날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외교관 A씨의 성추행 가해 의혹과 관련 이게 문화의 차이도 있다. 뉴질랜드는 동성애에 대해서 상당히 개방적인 곳이라며 대상을 제한해도 여성 직원으로 오해하고 있던데 그게 아니라 40대 초반에 180cm, 덩치가 저만한 남성 직원이다. 그런데 가해자로 알려진 영사하고 친한 사이였다고 한다고 말했다. 송 의원은 같은 남자끼리, 우리는 그냥 같은 남자끼리 배도 한 번씩 툭툭 치고 엉덩이 치고 있다는 건데 A씨는 피해자와 친했다고 주장하는 사이고 당시 문제가 그 남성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 수가 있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그래서 경고 처분을 받았고 나중에 감봉 처분을 했는데 아무튼 이후 상황을 다시 체크해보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이틀 전 한국에 귀국한 A씨의 신병을 범죄인 인도 절차 등에 따라 뉴질랜드로 송환할 가능성에 대해 송 의원은 그건 오버라고 보인다며 총리가 대통령과 통화 속에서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섣부르다고 잘라 말했다. 하지만 A씨의 성추행 의혹에 대한 한국 외교부의 대처는 뉴질랜드 정부도 노골적으로 한국 정부의 불만을 표출할 만큼 미흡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A씨는 뉴질랜드 사법당국의 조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2018년 2월 임기 만료로 뉴질랜드를 떠났고 이후 한국 외교부 자체 감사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나 2019년 2월 감봉 1개월의 징계를 받는 것에 그쳤기 때문이다. 결국 지난달 뉴질랜드 저신다 아던 총리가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 통화에서 이례적으로 당시 사건을 언급하며 한국 정부의 대응에 실망감을 표현했고 윈스턴 피터스 뉴질랜드 부총리 겸 외교부 장관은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A씨의 면책 특권 포기와 뉴질랜드로의 송환을 촉구했다. 앞서 피해자는 2019년 10월 뉴질랜드 경찰에 A씨로부터 당한 피해를 신고했으며 뉴질랜드 사법당국은 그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한국 정부의 주뉴질랜드 대사관의 폐쇄회로 TV 영상 제공과 현장 조사 등 수사 협조를 요청한 상황이다. 이에 한국 외교부는 A씨의 면책특권을 포기하지 않는 범위에서 수사에 협조하겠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정의당 상대가 이성이든 동성이든 성추행은 성추행 통합당 외통위원장의 막무가내 가해자 중심주의 논리. 송 의원의 발언이 알려진 뒤 정치권에서는 즉각 비판 논평이 쏟아졌다. 정의당 조해민 대변인은 성추행 피해 사실을 두고 같은 남자끼리 할 수 있는 친분의 표시라고 설명했다. 한심하기 그지없다며 송 의원의 무지한 그 말 자체가 오보라는 것을 정녕 모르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질타했다. 조 대변인은 상대가 이성이든 동성이든 성추행은 말 그대로 성추행이다. 상대가 원하지 않는 행위를 일방적으로 행한 폭력적인 행위인 것이라며 송 의원이 문화적 차이를 운운한 그 자체가 성추행을 옹호한 행동이며 성폭력에 무감각한 사회를 만드는 데 일조한 것과 다를 바 없다고 꼬집었다. 미래통합당 황규환 부대변인은 안이한 대응으로 일관한 외교부의 목소리를 높여야 할 국회 외통위원장이 외려 여당 소속이라는 이유로 막무가내 논리를 앞세워 피해자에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정부 감싸기에 나서고 있다며 마치 뉴질랜드의 피해자가 오해했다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은 가해자 중심주의라고 지적했다. 국민의당 안혜진 대변인은 남자끼리 엉덩이 좀 툭툭 칠 수 있다는 내 편 감싸기식의 억지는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발언이라며 성인지 감수성 결여 수준을 명명백백히 드러내고 있다. 각 나라의 문화 차이를 운운할 필요 없이 상대방이 성적으로 불쾌한 기분을 느꼈다면 그게 바로 성추행인 것은 사춘기 청소년도 다 아는 바라고 강조했다.